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멍아들입니다. 찌롱이랑 계획했던 캠핑을 가볼까 합니다. 찌롱이가 본인이 또 텐트를 직접 구매해가지고 여기 텐트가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캠핑 가면 또 이것저것 구워 먹거나 또 끓여 먹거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노브랜드에서 좀 저렴하게 좀 여러가지 품목을 사볼까 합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뭐, 너 바구니 되게 귀여운 거 들고 다닌다.
오리지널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네.
이거 하나만 되나?
응?
하나만 되려나?
두 개 해야 될걸 이거? 자, 종합 어묵, 야채 어묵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만 되지 않나? 이거만 되지 않을까?
그치? 어, 찌롱이랑 이제 전곡항으로 지금 캠핑 갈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찌롱찌롱!
<laughs> 활기차네. 이건 뭔 약이죠?
My allergy
아, 이거 맨날 이 조수석이 더워 죽겠는데 사람이 진짜 타 죽으라고. 이것 봐요, 이거.
배리어. 자, 이제 출발해볼게요. Let's go!
찌롱이랑 다니면 진짜 오십 년 먼저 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찌롱이랑 여기 전곡항에 도착했고요. 지금 저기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있네요.
저건 베개야. 아우 씨발 힘들어. 아우 씨발. 아, 이거면 될 것 같아. 아, 됐어. 난, 난 이 정도 에어면 될 것 같아. 아우 야 됐어.
어, 야, 편하다.
그래. 아, 지금 저쪽 가 이렇게.
야, 니도 옆에 넓구만. 어느 정도 지금 텐트 설치가 마무리됐는데 찌롱이 지쳐 잠들었어요, 지금. <laughs> 지금 찌롱이 자고 있거든요. 이 새끼 뭐야? 제가 찌롱이 또 운전도 하고 그래서 어제 노브랜드에서 안주 삼아 먹으려고 한 건데 까먹고 안 먹어가지고 가져왔고, 어제 노브랜드에서 샀던 꼬치구이. 여기서 이제 또 어묵탕을 끓여 먹기로 했거든요. 원래 찌롱이랑 같이 어묵을 깨어서 만들어 먹으려고 했는데 찌롱이 많이 피곤해 보여가지고 우선 저 혼자 좀 어묵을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해 떨어지고 그러면은 영상이 좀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촬영이 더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어묵을 깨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꿰고, 이거 맞나? 뭔가 되게 없어 보이긴 한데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고, 이번에는 정석으로 한번 꿰고 이렇게. 이게 어묵의 정석이죠? 보통. 이거 맞나? 보통 어묵집에 다 이렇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렇게 한 바퀴 꼬아서 이렇게 끼면은 더 이 식감이 좋다고 했는데. 그리고 모둠 어묵 이것도 가져왔어요. 어, 이거는 되게 뭐 다양하게 들어가 있네요. 어묵탕용 소스도 있네. 이거 이따 써야겠다. 아, 이거는 좀 가위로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사 등분 하고 이거 다시 한번 깨워 줍시다. 얘하고 너무 몇 개 안 들어가 있어서 좀 너무 시원찮나? 일단 이렇게만 할게요. 뭐 여러 사람 먹어야 되니까. 이 어묵이라는 이 재료가 되게 흔하디 흔한 재료지만 또 이렇게 나와서 직접 깨어서 먹기는 좀 흔치 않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찌롱이랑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인터넷 블로그랑 이런 거 보니까 여기서 캠핑 하시는 분들도 많고 뭐 차박, 텐트 쳐놓고 이렇게 저처럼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아까 필요한 게 있어서 저희 슈퍼 가서 슈퍼 아주머니한테 혹시 여기서 뭐 이렇게 불 피우고 먹어도 되는 곳이냐라고 여쭤봤더니 지금은 성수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뭐라고 하는 사람은 없다고 하네요. 아이고, 어, 됐다. 자리 잡고 이렇게 먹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와, 완성. 아, 진짜 오늘 망한 것 같습니다. <laughs> 시작부터 망했어. 어, 일단은 지금 어느 정도 구색은 다 맞춰놨고, 그래서 찌롱이랑 일단 클라우드랑 맥주랑 소주 좀 한잔하고 있으려고요. 짠.
짠!
되게 낮아가지고 제가 좀 약간 꾸부정하게 했거든요.
음, 맛이 있다. <laughs> 낭만 있네. 비 오는데 텐트. 아우, 좋아. 적극 추천합니다.
짐 내리는 과정에서 개고생하긴 했는데 또 나름의 낭만이 있네요, 이거.
낭만. 짠!
짠. 이렇게 텐트를 쳐놨고요. 이제 앞에 여기 통통배들로 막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앞으로 잘 안 다녀가지고 굳이 의식 안 하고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이거. 비가 더 이상 안 왔으면 좋겠는데. 근데 뭐 설치. 아, 그칠만 해서 이제 밖에 하면은 또 비 내리고. 오늘 캠핑장에서 먹는 꼬치구이입니다. 빠밤.
빠밤. 파이어!
야, 미친놈. 야, 야, 가스. 아, 미...
<laughs>
무서워 죽겠어. 아, 야, 진짜 야, 개맛있게 보인다.
것 같아.
파이어!
자, 이대로 먹겠습니다.
자.
짠.
오.
아, 음, 진짜 소금구이 이거 양념도 필요 없어서 진짜 딱 좋아.
음. 너무 맛있어.
음, 뭐하냐?
음. 연주. 막, 막았어? 아, 막혀있다.
잠겨있지? 어.
뭐로 꺼내야 되지?
대충 이런 걸로 그냥 휘 저어서. 아, 지용이! 아, 지용이! <laughs> 아, 너무 크다, 지용이 치고.
시간 몇 분 지켜? 어, 비슷하게 도착하겠구나, 요한이네랑.
자, 완전 텐트 포장마차 됐습니다. 아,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저희가 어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삼 개월 전에 저희가 그 남대문 찍은 게 있는데 그것조차도 이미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추억이 됐다고. 이것도 한 삼 개월 뒤면 진짜 좋은 추억이 돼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추억이야.
어묵 비법 소스랑 우동다시랑 그다음 청양고추 넣, 청양고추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매워요, 고추가. 그리고 다진 마늘 넣고 이렇게 하니까 와, 이런 데서 먹으니까 최고네 진짜. 와, 아, 입모양 진짜 죽방한테 갈기고 싶은데. <laughs> 자, 더러운 브로맨스. 어묵 먹는 거 찍고 싶었는데 와, 너무 너무 심하게 온다.
야, 빨리 카메라.
와, 카메라가 위험해서.
찌렁, 찌렁, 찌렁!
아, 아, 지금 이 텐트 안에 있는데 바람 엄청 심하게 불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찌롱이 자고 있고. 아, 진짜 쉬운 게 없네. 영상 촬영이 잘 됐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자려고 합니다. 전쟁터야. 아, 간밤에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습니다. 또 치우고 가야지.